네, 여러분 날씨 왔어요. 안녕하세요. 날씨 왔어요의 기상캐스터 윤서영입니다. 네, 오늘 출근길도 제법 쌀쌀하죠. 현재 서울 기온이 영하 삼, 영하 삼 점 팔 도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대전이 영하 오 점 일 도까지 내려가 있고요. 어, 대구가 영하 사 점 오 도, 부산이 이 점 구 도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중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영하 오 도 안팎으로 시작하는 곳이 많고 지금 남부지방 역시도 대부분 영하권으로 아침에 이렇게 쌀쌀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김윤재님, 이명근님, 준엽, 준엽리님 안녕하세요. <laughs> 어제 낮에 그렇게 봄날이 올 것만 같이 포근했었는데 밤사이 기온이 다시 뚝 떨어지면서 오늘 아침에도 지금 곳곳이 영하 오 도 안팎까지 기온이 내려가 있는데요. 오늘도 낮에는 다시 포근해집니다. 서울 낮 기온이 칠 도까지 올라가고 대전이 십 도까지 올라가고 광주랑 대구가 십이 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오늘 대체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면서 이렇게 약간 초봄 느낌이 날 것 같은 예쁜 볕을 쬐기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점심시간 활용하셔서 회사 근처나 아니면 뭐 집 근처 산책을 가볍게 하는 것도 저는 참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이 지금 미세먼지가 오늘도 조금 안 좋은 곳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갈색으로 표시된 부분 있죠? 경기 북부랑 강원 영서 지역은 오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으로 예보가 돼 있고, 어, 지금 뭐, 아, 경기 시흥시에 지금 미세먼지 농도가 조금 갑자기 확 높아져 있네요. 어, 세제곱미터당 백오십구 마이크로그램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충북, 경북, 전북 지역도 오전 한때 일시적으로 대기질이 탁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명근 님이 하늘이 예뻐요 라고요. 네, 오늘 지금 구름만 정말 간간히 지나면서 파란 하늘 보실 수 있습니다. 준엽 리님이 저 오늘 생일이에요. 축하해주세요 라고. 아, 저희 방송 항상 되게 열심히 봐주시는 분인데 생일 정말 축하드립니다. 오늘 하루 더 따뜻하고 아주 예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갈색으로 표시된 부분에서도 오전 한때 조금 일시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수 있지만, 어, 오후부터는 대기질이 이렇게 원활해지면서, 어, 이제 좀 미세먼지 농도가 낮아질 것으로 보여요. 보통 수준을 전국이 회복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오후까지, 오후에는 좀 좋아지니까 오전까지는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 낮에 기온이 조금 더 올라요. 보시는 것처럼 내일은 서울이 십일 도까지 올라갑니다. 어, 남부지방은 기온이 더 높겠죠. 내일 뭐 광주가 십오 도까지 올라가고 대구도 십오 도, 부산은 십, 부산도 십오 도. 이래서 내일은 약간, 어, 정말 이렇게 봄이 오나 싶다가 보시는 것처럼 목요일하고 금요일 사이에 이제 비가 한 차례 오면서 기온이 내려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말에는 다시 평년 기온을 밑돌면서 조금 추워, 추위가 조금 더 찾아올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안심하지 마시고, 어, 오늘하고 내일까지 조금 이어지는 짧은 포근한 날씨를 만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비 오는 소식을 조금 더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목요일 밤에 서울, 경기, 강원 영서, 그리고 남해안, 전남하고 경남 쪽에 밤에 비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금요일 새벽에는 이제 밤사이 전국으로 확대가 되면서 금요일 새벽에 대부분 그치는데 비 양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가 될 것으로 보이고, 근데 여러분들이 주로 활동하는 시간대는 아니죠. 사실 목요일 날 밤 늦게 비가 내리기 시작을 해서 금요일 새벽에 출근길에는 또 대부분 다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여섯 시부터 아홉 시 정도에 비 오는 걸 보니까 거의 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출퇴근할 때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아서 눈이 내릴 확률도 없습니다. 그래서 비가 조금 내릴 것 같고요. 네, 유창우님의 말처럼 비가 얼마 오진 않습니다. 어, 네, 그리고 오늘 인천 날씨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요. 오늘 인천은 낮 기온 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어제가 한 삼 도 선까지로 나와 있었는데 오늘 인천 오 도까지 올라가고 지금 현재 인천 기온 영하 이 도인데 인천은 워낙 또 바람이 조금 부는 지역이잖아요. 지금 인천의 현재 체감 온도가 영하 오 점 사 도까지 내려가 있으니까 인천 같은 경우는 오늘 조금 쌀쌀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조금 미세먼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미세먼지가 이렇게 높은 날 생활 팁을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개인 위생을 철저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외출 시에 반드시 마스크를 좀 착용하시고 외출하고 나서는 들어와서 이제 손발 그리고 얼굴 깨끗하게 씻고 양치도 조금 해주시고 이제 호흡기로 들이마시니까 먼지를요. 그리고 집에 들어오기 전에 현관 앞에서 이렇게 옷을 조금 탈탈탈 털어가지고 먼지를 좀 내보내주시면 좋, 좋고요. 그리고 실내 환기를 못 하잖아요. 뭐 창문을 열면 먼지가 들어오니까 이럴 때는 이제 공기 정화식물을 좀 집안에 들여놓는 것이 어떨까 싶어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조금 전해드렸었는데 우리 요즘에 많이 키우는 책상에서 많이 키우는 정, 그 뭐지, 다육식물 있죠. 다육식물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관음죽 같은 거. 근데 이게 뭐 한 개 놓는다고 그 공기 정화 효과가 있진 않대요. 작은 방 기준으로 화분 한 중간짜리가 한 세네 개 정도는 있어야지 공기 정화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다고 하니까 조금 넉넉하게 식물, 식물 좀 들여놓으시고, 이제 조금 있으면 또 봄철에 미세먼지랑 또 황사 많이 오니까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채소나 해조류, 뭐 녹차를 많이 먹으면 좋은데 여러분 먼지 심한 날 또 먼지 쌓인 먼지 내린다고 삼겹살 같은 거 드시는 분 많은데 사실 이게 잘못된 상식입니다. 돼지고기에 불포화 지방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체내에 있는 이런 중금속을 흡착시켜버릴 수가 있대요. 그래서 어, 중금속을 좀 내뱉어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해조류, 예를 들어서 뭐 미역 같은 거, 다시다, 다시마, 같은 거요. 다시다. 다시마? <laughs> 다시마겠죠? 그리고, 어, 약간 그리고 또 면역력을 높여줄 수 있는 녹황색 채소를 먹으면 좋고요. 어, 그리고 중금속 배출에 녹차도 굉장히 좋대요. 그래서 밥 먹고 오늘 녹차 한 잔씩 따뜻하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물을 수시로 먹으면 참 좋습니다. 기관지를 좀 촉촉하게 해주시고, 또 목 건강에 좋은 배차나 생강차 같은 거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늘도 중금속을 내, 배출해주는데 좋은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김진현 님이 미역국 각이다 라고 하셨네요. 오늘 점심에 뭐 미역국이나 이런 녹황색 채소 많이 들어가 있는 샐러드 같은 거 좀 드시고 후식으로 꼭 녹차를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미세먼지가 많은 날 생활 팁까지 조금 알려드렸고요. 다시 한번 날씨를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다시 또 쌀쌀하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낮에 참 포근하고 햇살도 좋았는데 밤사이 다시 기온이 내려갔어요. 지금 현재 서울 기온이 영하 삼 점 팔 도까지 내려가 있고, 어, 수원이 영하 오 점 이 도, 대전 영하 오 점 일 도, 여수도 영 점, 영하 영 점 일 도고요. 전주 영하 삼 점 오 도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낮에는 다시 이렇게 기온이 올라갑니다. 어, 서울 기온이 칠 도까지 올라가고 대전은 십 도까지 올라가고 광주랑 대구 십이 도까지 올라갑니다. 이렇게 해서 낮에는 또 햇살도 따스하고 오늘 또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봄 기운 느껴질 수 있는 볕을 쬐시면서 산책도 하시고 그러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 하지만 미세먼지가 높은 지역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기 북부랑 강원 영서 지역 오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으로 예보가 돼 있고, 주황색으로 표시된 충북, 전북, 경북 지역도 오전 한때 일시적으로 공기가 탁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지금 미세먼지 농도가 조금 높아진 지역을 세세하게 전해드리면 전북 익산시가 지금 세제곱미터당 구십사 마이크로그램으로 나쁨 수준 보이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음, 경남의 진주라든지 아니면 경남 양산 같은 경우에도 구십 마이크로그램 살짝 넘어서면서 지금 나쁨 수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북부 쪽의 파주도 팔십육 마이크로그램으로 공기가 조금 탁한 편입니다. 어, 네, 요렇게 조금 오늘까지는 미세먼지를 조금 주의해 주시고 오후부터는 공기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미세먼지가 조금 밀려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은 조금 더 포근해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울 기온 십일 도까지 올라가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대구, 광주, 부산 이런 데는 십오 도까지 기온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봄이 오는 건가 하다가 금요, 목요일 밤부터 금요일 새벽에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다시 주말에 조금 추워집니다. 아침 기온이 토요일 날 영하 육 도, 일요일 날 영하 사 도까지 내려가면서, 어, 조금 평년 수준을 살짝 밑돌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주말에는 조금 다시 바깥 공기가 차가워진다는 것까지 조금, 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목요일하고 금요일날 비 오는 건 좀 자세하게 알려드리면 목요일 밤부터 비가 시작이 됩니다. 수도권하고 영서하고 또 남해안 지역, 서울, 경기, 그리고 강원 영서, 그리고 전남하고 경남 지역에 비가 먼저 내리기 시작을 해서 밤사이 전국으로 확대가 됩니다. 그래서 금요일 새벽에 어, 전, 어, 새벽까지 전국에 비가 내리다가 이내 그치고 오후부터는 다시 하늘빛이 점차 맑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비의 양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로 뭐 많지 않을 것 같이 보이고, 그리고 비가 내리는 시점도 목요일 밤부터 금요일 새벽까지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자고 계실 때 비가 내리니까 활동에 있어서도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목요일날 금요일날도 비가 한 차례 오고, 일요일날 이제 오후에 수도권하고 강원 영서 지역에 비가 내리기 시작을 해서 월요일 출근길에, 어, 많은 지역으로 확대가 되는데, 어, 중부지방이랑 호남지방이랑 제주도까지 확대가 되고, 어, 오후로 넘어가면서 이제 나머지 영남 지역에도 비가 내립니다. 그래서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기온이 낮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비랑 눈이 섞여 내릴 것으로 지금 예보가 돼 있는데, 월요일 예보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조금 멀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이제 주말 앞두고 금요일날 다시 한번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내일 이제 또 포근한 날씨 하루 더 남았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내일 열심히 따스한 볕 쬐시면서 어, 날, 바깥 날씨 좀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세먼지 높은 지역 아까 말씀드렸죠. 이 지역에서는 조금 마스크 꼭 챙겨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날씨 왔어영은 내일 아침 여덟 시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아침 여섯 시에 시작하는 모닝 와일드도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보내세요.